펫보이 100주년인데요. 말발굽의 이제 기본 세팅이 이 플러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리듐 플러그 또 이제 교체해 주고요. 그래서 이제 misfire 없애준이라고 쓴 거고, carb 세팅은 이게 이제 슬로우 제트이 48, 이제 머플러의 튜닝 상태라든지 엔진의 퀄리티에 따라서 슬로우 제트 결정하시면 되고, 메인 제트는 190, 그다음에 에어 스크류 같은 경우는 두 바퀴 반 정도 풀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윈텍 ignition 모듈 물론 타이밍 세팅하고요. 그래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트윈텍 ignition 모듈의 특징은 이렇게 RPM을 이렇게 놓으면 바로 떨어지는, 네. 순정은 이제 한참 있다 떨어지지만 얘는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바로 떨어지는 게 트윈텍은 특징이죠. 그리고 요거보다 조금 더 내리면 스크리밍 이글 2 머플러인데요. 네. 저음, 중저음으로 이제 좀 유명한 머플러고, 당겼을 때 이제 또 저음이 또 나는. 네, 엔진 퀄리티도 굉장히 좋아서, 네, 뭐 한 분이 잘 탔던 차라 아주 말발굽도 잘 나네요.